국민 배우 강부자는 이묵언이랑 오십사 년 부부 생활을 했는데 이묵언의 잦은 외도에도 어떻게 부부 사이를 유지할 수 있냐는 말에 내가 많이 참고 살았어 라고 답해 화제가 됐는데요. 만약 부부가 이혼한다면 이라는 질문에 강부자는 억울해서라도 이혼 못하고 오십사 년 동안 모든 걸 알면서도 모른 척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였다며 괜찮은 척 했지만 외롭고 가슴 아팠을 시간이었다고 답했습니다. 강부자는 남편이 사흘씩 나가 호텔에 어떤 여자랑 있는 걸 뻔히 알면서도 한 번도 거기에 대해 이의제기를 하지 않았다. 여자가 누군지 알고 방송국에 와서 저녁 다섯 시만 되면 그 여자와 사라지고 그러는데도 난 이 남자하고 끝까지 살아야겠다고 결심했기 때문에 참았다고 털어놓았습니다. 푸근한 이미지와 더불어 특유의 웃음소리와 편안한 느낌을 준 목소리. 배우 강부자는 천구백육십이 년 케이비에스 이 기 공채 탤런트로 시작했고 주조연을 넘나들며 수많은 히트작에 출연하였는데요. 달동네라는 최고 인기 프로그램의 주연으로 배우 인기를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. 씨에프 모델을 많이 했으며 그 당시 유명 배우들만 찍는다는 라면 광고를 찍었고 농심이라는 라면 회사와 십 년 넘게 라면 제품 전속 모델로 활약하였습니다. 이십이 세 때 수영복 입은 사진을 공개했는데 청순한 얼굴에 늘씬한 키, 완벽한 몸매를 자랑했습니다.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아홉 명에게 동시에 대시를 받았다라며 당시 남자들이 시력이 좋았다고 재치있게 웃음을 줬습니다. 또한 강부자는 남다른 축구 지식으로 시선을 모았는데요. 남편 이묵언이 삼 개국 대항 축구대회에 나간 축구선수였다며 자신이 축구 덕의 길로 걷게 된 계기를 설명했습니다. 강부자는 유명한 해외 축구선수가 골대 옆에서 소변을 보는 것까지 현장에서 지켜봤다며 나이가 탄로났다고 웃음을 줬습니다. 축구 좋아한 지가 오십 년이나 됐다. 이경규가 두 살 때부터라고 말해 이경규를 당황케 했습니다. 어떠한 사람이라도 과거에 아픔은 있는데요. 겉으로는 행복해 보여도 사람들은 다 아픔이 있는 과거가 있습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 배우 강부자를 알아보았는데요. 트로트 뉴스 구독 부탁드립니다.